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창세기 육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심판의 물결, 구원의 방주입니다. 창세기 육 장은 성경에서 가장 오해받는 본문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이들은 이 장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잔인한 심판자로 상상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나 본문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질문을 던집니다. 왜 하나님은 심판하셔야만 했는가? 네, 이 질문을 피한 채 이 본문을 읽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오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을 정직하게 따라간다면 심판은 하나님의 변덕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과 사랑이 동시에 작동한 결과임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본문을 함께 살펴보죠. 첫 번째 단락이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인데요. 경계가 무너질 때 생명은 보호받지 못한다 말씀하십니다. 본문은 인간의 번성과 함께 시작이 됩니다. 문제는요, 번성 그 자체가 아니라 번성이 하나님의 질서 밖에서 진행되었다는 점인 거죠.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이 표현은 창세기 삼 장의 선악과 사건을 떠오르게 합니다. 보기에 좋았더라. 욕망이 판단의 기준이 된 순간을 말하는 거잖아요. 여기서 우리 이해가 필요한 것은 경계는 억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경계는요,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울타리인 거예요. 에덴의 경계는 인간을 살리기 위한 것이었고, 안식일의 경계는 인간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고, 관계와 질서의 경계는 공동체를 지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 경계가 무너질 때 자유가 확장되는 것이 아니라 욕망이 통제 없이 증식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끝은 언제나 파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락이 오 절부터 칠 절까지인데요. 하나님의 후회는 실패가 아니라 고통이라는 것을 보여주시네요. 여호와께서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여기서 한탄하다, 후회하다라는 말 때문에 많은 이들이 혼란을 겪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어 나함은 어떤 계획이 실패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 단어는 사랑하는 관계가 깨졌을 때 느끼는 깊은 고통을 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실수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셨기에 아파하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심판은 냉혹한 분노가 아니라 사랑이 끝까지 무시당했을 때 나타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반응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가볍게 넘기시지 않으시지만 죄인에게 무감각하시지도 않으신 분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 단락이 팔 절과 구 절인데요. 그러나 노아는 은혜를 입었더라. 심판 속에 전환점이 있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본문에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있어요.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러나 노아는 네, 전면적 부패의 평가 속에서 하나님은 은혜의 가능성을 닫지 않으신 것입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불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 당대가 아닐까요? 노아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향에 서 있었습니다. 성경에서 의로움은 흠이 없다는 뜻이 아니라 누구와 함께 걷고 있는가라는 문제를 표현할 때 사용하신 단어인 것이죠. 네 번째 단락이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인데요. 순종은 이해의 결과가 아니라 신뢰의 결단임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방주를 명하십니다. 그 명령은 길고 구체적이며 상식 밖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단순하게 기록해요. 노아가 그와 같이 하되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노아는 홍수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순종합니다. 사람들은 비웃고 희롱합니다. 그래도 그 길을 갑니다. 왜일까요? 말씀하신 분을 신뢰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순종은 상황이 납득이 돼서 하는 행동이 아니에요. 순종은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가능한 결단의 삶인 것입니다.
본문을 보니 방주는 노아 가족만을 위한 피난처가 아니었네요. 사람과 짐승과 모든 생명을 품는 공간이었습니다. 방주는 하나님의 긍휼이 형태를 입은 구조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교회를 떠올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교회는요, 세상에서 가장 의로운 사람들만 모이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심판의 물결 속에서 생명을 품는 방주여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창세기 육 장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심판은 갑작스럽지 않았고 하나님의 마음은 오래 아파하셨으며 은혜는 조용히 준비되었고 구원은 순종으로 응답되었다 하시는 것입니다. 묵상하면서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우리는 오늘 물결을 두려워하고 있는가, 아니면 방주를 짓고 있는가 말이죠. 하나님은 여전히 심판 중에 은혜의 길을 여십니다. 그리고 그 은혜는 언제나 순종하는 공동체를 통해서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 말씀이 이천이십육 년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그리고 심판의 물결 위에서 구원의 방주를 짓는 교회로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심판의 물결 앞에서도 은혜의 길을 준비하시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욕망이 아니라 말씀의 경계 안에 거하게 하시고 오늘도 순종함으로 방주를 짓는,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